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세상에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입니다. 예수님보다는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유대인들의 제사장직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아들이 직분을 계속해서 감당, 감당해 나가면서 제사장 가문을 지켜나갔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아버지 사가랴의 뒤를 이어서 제사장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제사장으로 예루살렘에 있지 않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제사장 집안에서 태어났던 세례 요한이었는데 그가 그렇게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는 말씀을 그에게 덧입혀 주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활동했던 시기는 유대가 로마 식민 통치하에서 정치적으로 아주 불안전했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극도로 아주 타락해 있던 때였습니다. 그렇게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타락했던 시기에 당시 유대 지역을 관할하고 있었던 헤롯왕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종교 부흥을 위해서 아주 큰 노력과 힘을 쏟았습니다. 그러나 헤롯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 자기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싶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유대 사회 최고 지도자인 대제사장을 자기 권한 아래 두고서 종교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그 때문에 대부분의 종교 지도자들은 정치적인 사람들로 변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순수하게 지키는 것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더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두웠던 시기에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성실하게 성전에서 봉사하는 매우 경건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렇게 경건한 제사장 아래, 아버지 아래서 자랐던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제사장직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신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아론의 가문을 통해서만 계속해서 승계되었습니다. 당연히 사가랴도 아론의 가문, 아론의 후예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아버지와 같이 제사장 가문에서 정해진 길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광야로 나갔습니다. 거기에서 제사장들이 입는 의복 대신에 낙타 털옷을 입고서 메뚜기와 꿀을 먹고 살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도 그랬지만 요한도 세상의 정치하고는 분명한 선을 긋고서 오직 하나님의 일에만 온 힘을 다하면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 나갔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그렇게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같은 회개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 팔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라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구약의 마지막 장인 말라기와 마태복음이 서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간격도 바로 이어졌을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에는 시간적으로 사백 년의 시간이 감춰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백 년의 시간 동안 세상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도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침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동안에 정치 권력은 더 교만하고 부정하고 부패해져 갔습니다. 종교도 세상 권력을 닮아서 극도로 부정하고 부패해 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극도로 부패한 종교와 정치적인 권력 아래에서 아주 고통스럽게 현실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암울한 사백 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고 세상을 회복하고 치유하실 메시아의 오심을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바로 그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들려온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죄로 가득한 세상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회개 메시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듣고서, 회개 말씀을 듣고서 요한에게 와서 물로 세례를 받고자 했습니다. 그 자리에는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까지도 세례를 받으러 나왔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왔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전했던 메시지입니다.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라고 하는 불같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셨는데 그 침묵의 시간을 깨뜨리고 세례 요한을 통해서 처음으로 말씀하신, 처음으로 선포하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세상은 물론이거니와, 물론, 물론이거니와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불같은 회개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그 침묵의 의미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는 의미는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것을 오늘도 우리는 경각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것을 바로 깨어, 항상 깨어서 내 자신을 두려운 마음으로 돌, 돌아봐야 됩니다. 사백 년 만에 침묵을 깨뜨리고 세상과 믿음의 사람들에게 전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불같은 회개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은 제사장 의복도 아닌 약대 털옷을 입고서 광야에서 거침없이 회개 메시지를 선포했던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의 요한의 정체가 매우 궁금했습니다.
그들은 요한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십니까? 아니면 엘리야입니까? 아니면 모세가 예언했던 바로 그 선지자입니까? 라고 하면서 요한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많이 물어봤습니다. 세례 요한은 거침없이 회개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도 그랬던 것처럼 요한은 자기가 누구인지 말할 때도 자신을 숨기거나 과하게 포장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리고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소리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작은 것 하나라도 자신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소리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여러분, 소리는 내용을 전달하는 매체에 불과합니다. 그것 이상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다들, 다들 자기 자신을 위한 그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한 메시지를 전하는 반면 세례 요한은 그냥 소리에 불과하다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오직 주님의 길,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실 메시아 길만 생각하면서 그의 소리, 소리에 불과, 불과하다고 하면서 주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명만 성실하게 감당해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했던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외쳤던 그 메시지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그 말씀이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튿날 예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먼저 예수님을 보라고 전했습니다. 자기를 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보라는 말씀의 의미는 현재 이 어두운 상황에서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라고 하는 뜻입니다. 보라고 하는 것이 현실이 아무리 어둡고 희망이 없다고 할지라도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을 주목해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라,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침묵하셨다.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이제는 주님이 오실 그 길을 우리는 회개하고 그분의 길을 평탄케 하고 영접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선포한 메-, 메시아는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의 모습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년 된 어린 양을 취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기둥에 바르면 여호와께서 그 피를 보시고 그 집의 장자는 죽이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요, 애굽의 열 번째 재앙이 내려졌을 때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되셨습니다. 한밤중에 큰 통곡하는 소리가 애굽 전역을 다 덮었습니다. 짐승을 포함해서 모든 장자들이 다 죽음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왕의 장자도 예외는 못 되었습니다. 바로 왕의 장자까지, 장자까지도 애굽의 모든 초태생, 초태생들은 모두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만큼은 장자의 죽음으로부터 생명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유월절 어린 양은 세상 죄를 대속하고 구원받은 대속제물에 되는 의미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장자의 죽음을 피하게 해주신 그 출애굽의 하나님을 두 눈으로 보고서 절대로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안으로 들어간 이후에도 하나님께 죄를 범했을 때마다 그 흠없고 어린 양, 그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뿌리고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어린 양을 잡고서 피를 뿌리는 그 의식이 죄사함을, 죄사함을 의미하는 그, 그런 의식은 아니었습니다. 죄인이 하나님 앞으로 다시 나아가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기회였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장자의 죽음을 넘어가게 해주신 출애굽의 어린 양의 사건을 기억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메시지를 선포하는 겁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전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거침없이 회개 메시지를 선포하면서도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를 바라보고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열 번째 재앙에서 어린 양을 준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아도, 굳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해석되지 않아도 알아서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율법의 도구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고 침묵하셨던 그 사백 년의 기간 동안 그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은 최고조로 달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영적인 암흑기에 세례 요한이 침묵을 깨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전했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보라는 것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전한 말씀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 출애굽 때 그래야 했던 것처럼 어린 양을 잡고 또 잡고 또 잡아야 했습니다. 그때 그들의 시선은 자신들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어린 양에게 있지 않고 의식을 행하는 제사장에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바라고, 바라보러 가 있던 것은 제사장이 아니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진짜 죄를 용서받은 것은 제사장이 양을 잡는 의식 때문이었던 것이 아니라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무려 칠백 년 전에 다시 오실 그, 그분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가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은 자기의 허물 때문에 찔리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신의 죄악 때문에 상한 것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 찔리셨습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몸이 상하셨습니다. 여기서 몸이 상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실수 때문에 징계를 받으사 아주 무서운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상처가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구 세기 어두웠던 영국 사회의 영적인 타락과 부패한 모습에 대해서 영적 각성 운동을 벌였던, 그리고 영적 각성 운동을 아주 어, 뜨겁게 전했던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인터넷에서 스펄전 목사님의 회심이라고 하는 짧은 글이 있어서 발췌하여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수많은 말씀들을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스펄전 목사님이 영적으로 변화된 그 사건은 어느 작은 시골 집회 때였습니다. 어느 주일 아침 눈이 아주 많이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서 한 작은 교회에 머물러 예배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교회 목사님은 눈 때문이었는지 말씀을 전해야 되는 시간이 다 됐는데도 오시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 남자가 목사님을 대신해서 말씀을 전하기 위해 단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그는 이렇게 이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매우 간단한 구절입니다. 성경은 바라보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보는 것은 많은 고통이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발이나 손을 움직이게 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바라보는 것뿐입니다. 바라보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대학까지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육을 받지 않아도 얼마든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누구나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린아이들까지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갔습니다. 나를 바라보라. 내가 수많은 핏방울을 흘리고 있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십자가에 매달려 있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죽었고 묻혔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다시 일어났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하늘로 들리움을 받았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있노라. 나를 바라보라. 불쌍한 죄인들이여. 나를 바라보라. 세상을 구원한 나를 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스펄전에게 눈이 고정되면서 그 설교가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젊은 청년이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오. 당신이 할 일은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것뿐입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후에 회심 간증문에서 그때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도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내게 하나님을 가르쳐 주었고 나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고 목사의 아들, 아들로 어린 시절 신앙교육을 받았지만 아무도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해주지 않았습니다. 영생을 깨닫게 했고 나는 죄인인 것도 깨닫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내게 복음을 전해주는 이, 가르쳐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나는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고 기독교 국가에서 교육을 받고 살았지만 어린 아이라고 할지라도 깨달을 수 있는, 누구든지 값없이 깨달을 수 있는 그 복음의 단순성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해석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말하기를 하나님께 의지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아무 쓸데가 없습니다. 자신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지하는 것은 미래를 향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말씀하시기를 나를, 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성령이 일하시기까지 기다리라고 기다려야 한다고 전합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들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하는 짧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편의상 예배는 드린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 말을 표현합니다. 하지만 예배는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할지라도, 수많은 종교적인 가르침을 받고 의무를 지켜왔다고 할지라도 복음의 단순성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를 바라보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도 그와 같지 않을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이켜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도도 이제 한 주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코로나가 큰 이슈가 되어서 사람들은 코로나에 온통 신경을 곤두세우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때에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성도들과 하나님이 일하실 그 일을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으로 사명을 감당했을 그 시대처럼 지금 이 시대도 영적으로 얼마나 어둡고 타락해져 있는지 모릅니다. 종교인들, 하물며 심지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목회자들까지도, 그리고 성도들까지도 이 암흑, 암흑의 시대 속에서 모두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종교적인 의무에 치우쳐서 한 해를 지키면서 만족하면서 살아갈 뿐입니다. 바로 지금 이 시기에 믿음의 성도들이 저는 함께 힘써야 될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터키의 악화되는 경제 상황, 사람들이 이것을 비난하고 저것을 비난하고 믿음이 없다, 있다 말하는 세상의 말들을, 말들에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 함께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행하실 그 일 위하여서 우리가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례 요한이 주님이 오시는 길을 먼저 준비해드렸던 것처럼 이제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제 주님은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오신다고 했던 주님을 다시 우리는 준비하기 위하여서 그분의 오시는 길을 평탄케 해야 됩니다. 회개하면서 그분의 오시는 길을 평탄케 해야 됩니다. 내 안에 잘못된 죄악들, 내 안에 고백되지 않은 죄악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까? 오늘도 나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해서, 오늘도 나는 믿음의 가정에 태어났다고 해서 우리는 내 믿음에 만족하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없는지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해서 내가 믿음을 잘 이어난다, 나간다라고 하는 의미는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 함께 마음으로 경각하면서 오늘 이 시간 예배에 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제 곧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어떠한 성탄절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세상의 화려함 속에서 우리도 그저 흥청망청대면서 믿음을 그냥 지켜나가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에 있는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주님이 오실 그 길을 평탄케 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주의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나 혼자로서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함께 바라보십시다. 함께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작은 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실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구원의 일하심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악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고통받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 외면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에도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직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을 내 가정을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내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리고 이곳 터키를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주님이 오실 그 길을 평탄케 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가운데서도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존귀하신 우리 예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